학프 22번 문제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상수 A, B, B가 A보다 크대요. 에 대하여 함수 fx를 fx는 x-a 곱하기 x-b제곱이라고 하자. 함수 gx는 x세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의 역함수 즉 g 역함수 x에 대하여 합성함수 hx는 gf 곱하 f 합성 g 역함수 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8의 값을 구하래요. 우선 이거라는 거는 일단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 만약에 hx에 x-1이 없다고 가정하면은 x-1에서 뚫고 지나가요. 그 말은 접하면 그러면 절대값을 올리면은 미분 불가능해지거든요. 그래서 hx가 적어도 x-1을 인수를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유남생 이해했죠? 이해했다고 믿을게요. 그래서 우선 첫 번째 경우를 a가 1인 걸로 잡을 거고 두 번째 경우를 b가 1인 걸로 잡을 건데, 우선 이렇게 잡은 이유는 a가 1이 맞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한 번만 해설하고 끝낼 건데 궁금하신 분들은 b가 1인 것까지 경우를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laughs> 아, 뭐래. 미친 거 아니야. 네, 잠시만요. x-1가 h1이 0인 거잖아요. 1이 0인 거잖아요. 그럼 h1은 f g-1에 1이 0인 건데 이게 뭐냐면은 뭘 넣으면 1이 나올까요? 0이 되겠죠. 그래서 f0이 0인 거거든요. 네, 그래서 처음 값을 a가 0이냐 b가 0이냐를 해주시면 되는데 a가 0이 맞으니까 저는 이 풀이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Fx가 뭐냐면은 x가 글자가 왜 이래? X 곱하기 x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돼요. 그리고 한 가지 꿀팁이 있는 게 g의 역함수가 좀 꼴보기가 싫잖아요. 그래서 이게 모든 실수에 대해서 성립한다고 되어 있을걸요? 네, 합성함수 얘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니까 실제 전체집합에서 미분 연속이라는 거네. 결론적으로 모든 실수에 대해서 미분 가능하니까 연속인 거죠. 그래서 hx를 좀 더 보기 쉽게 바꿔보면은 hx, x에 gx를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hgx가 fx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h x 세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x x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h prime 3은 2라는 걸 조금 더 보다 쉽게 할 수 있어요. 답지를 보면 아주 이상하게 해놨을 거거든요. 아마 저대로 저랑 비슷하게 풀었을 수도 있지만 미분을 해주면은 3x제곱 플러스 1 h prime x 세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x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2x x 마이너스 b가 될 거예요. 근데 이게 3이 되려면은 1을 넣는 게 가장 합리적이겠죠. 예, 허수를 넣는 사람은 허수니까요. <laughs> 4h prime 3은 1 마이너스 b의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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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2 곱하기 1 마이너스 b, h prime 3이 2라고 했으니까 8이고요. 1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2 곱하기 1 마이너스 b요. 전개하기 조금 거시기 하니까 그대로 인수분해를 해줄게요. 플러스 2 곱하기 1 마이너스 b 마이너스 8은 0이고요. 1, 1, 4 마이너스 2니까 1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4 또는 2일 거예요. 그래서 b가 5 또는 뭐냐 마이너스 1이 나올 건데 a가 0이잖아요. 근데 b가 더 크대요. 그래서 b가 5가 될 거고요. 그래서 fx가 바로 결정이 돼버렸어요. Fx가 x 곱하기 x 마이너스 5의 제곱이었으니까 문제에서 f8을 구해달라고 했거든요. F8은 8 곱하기 9는 72가 되겠습니다.